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코로나19의 확산세가 무섭게 우리 주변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사랑하는 성도님들 건강과 그리고 가정의 평안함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짧게 살펴보고 후에 크리스마스 이브 영상에 대한 안내를 잠깐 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PPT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가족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게 될 텐데, 첫 번째로는 불신 남편과 믿음의 아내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믿음의 아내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하죠. 그 삶에 대하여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아멘. 베드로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남편에게 순종하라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내가 배운 복음, 말씀, 그리고 교회의 다양한 가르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가르침들을 우선시하지 말고 남편을 구원할 수 있다라면 복음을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듯 남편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 남편의 모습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살아가는 모습이 남편을 구원하게 하는 능력이 된다라는 것이죠. 로마 시대 가운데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많은 이혼과 결혼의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인들의 독특한 결혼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눌 수 없다라는 말씀을 믿고 묵묵히 그리스도인들이 남편의 구원, 아내의 구원을 위해서 그 삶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당시의 결혼 문화는 조금이라도 서로의 마음이 상처가 된다던가 아니면 문제가 발생되면 이혼을 하고 갈라서고 그리고는 또다시 결혼하는 모습들이 일상 모습으로 나타났다라고 하죠. 근데 그러한 때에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어떠한 순간에도 포기함 없이 묵묵히 그 삶을 살아감으로 오히려 가정이 다른 모든 이방인의 가정보다 더 돈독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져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세워짐에 있어서 믿음의 아내 된 자들이 최선을 다하여 남편을 감동시키고 아내를 감동시키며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 노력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100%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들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죠. 그러면 그 기도를 들어주실 때 남편을 구원하기 위하여 남편을 변화시키기 이전에 먼저 나, 아내 된 자를 먼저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그 구원된 나 아내 된 자들 통하여서 남편을 감동시킬 수 있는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순종해라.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그 은혜를 힘입어서 복된 삶을 살아가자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삶에 있어서 겉으로 하는 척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여 보여줘야 될 삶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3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이죠. 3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 뭡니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최고의 모습으로 늘 남편을 구원을 위해서 준비하고 또 그 일을 위해서라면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살필 것은 믿음의 남편들의 의무입니다. 즉 믿음의 아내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남편들은 그러면 어떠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 남편 되시는 성도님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겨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들이 몇 개 나오죠. 그게 뭡니까? 연약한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라는 것이고, 그래서 귀히 여겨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와 같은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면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가 연약한 그릇이기 때문에 그 연약한 그릇이 쉽게 깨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쉽게 깨지지 않도록 늘 보호해주고 보살피는 삶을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남편 되시는 성도님들, 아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들 고무장갑을 끼고 수세미를 들고 퐁퐁을 묻히며 설거지를 하고 계십니까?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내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죠. 또 아내가 연약한 그릇이기에 늘 귀하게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한 모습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역사들이 나타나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최선을 다하여 남편 되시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내를 귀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하여서 아내를 위한 사랑, 그 역사를 끊임없이 의무로 감당할 수 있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가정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가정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이웃 속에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 성실함, 사랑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불신 남편, 불신 아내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이라면 하나님 앞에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그 역사들을 더해 주시고 또 남편 된 자는 아내들을 더욱더 사랑해주고 보호해주며 아껴주며 믿음의 걸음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 관련된 잠깐의 이야기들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행사가 주일 오후 4시에 있게 되어집니다. 주일 오후 4시에 있게 되어지는 그 행사에 총 10가지 정도의 프로그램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들을 우리 기쁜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참여하실 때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먼저 출석 체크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로 참여하게 되실 텐데 거기에 저 참석했습니다 라고 출첵을 남겨주십시오. 출석 체크를 남겨주신 분들 우리가 함께 그 중에 한 분을 또 뽑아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치부 아이들, 아동부 아이들, 중고등부 우리 자녀들, 그리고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이벤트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벤트를 참여하게 되시는 방법은 각 이벤트마다 전화번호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그 전화번호에 제일 먼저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문자를 보고 그 다음에 정답이 되면 즉시 우리 사회자, 우리 청년들이 전화통화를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전화통화를 하게 될 때 당황해 하지 마시고 기쁜 마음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시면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각 참여하고 선물을 받는 이들을 위하여서 또 기프트콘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참여했는데 그새 먼저 다른 성도들이 또 다른 친구들이 참여해서 선물을 못 받은 이들을 위해서 아차상도 참가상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푸짐한 상품을 우리 가정가정에 우리가 배송할 터인데 기쁜 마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참여해 주시고 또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쁜 마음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서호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